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일 절로부터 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아멘. 요한복음 오 장 일 절로부터 구 절 말씀을 본문으로 하나님께 의존된 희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즐거워야 할 명절임에도 자신의 슬픈 운명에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자비의 집이라는 베데스다 연못에서 하나님의 자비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거기에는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는 수많은 병자들이 있었습니다. 그곳은 삶의 기쁨이나 희망이 아닌 어두움과 죽음의 그림자가 짙게 깔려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자신의 비참한 신세를 한탄하는 소리, 세상을 원망하며 저주하는 소리로 가득하였습니다. 세상에서 용하다는 의사도 만나고 좋다는 약도 써보았지만 효염이 없어 마지막으로 이곳에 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제 이들의 유일한 희망은 물의 동함을 기다리는 것이었습니다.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동하게 하는데 동한 후에 제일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던지 낫기 때문이었습니다. 모두가 이 실낱 같은 희망으로 삶을 지탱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희망은 단 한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것이었기에 슬픔이었습니다. 베데스다는 물이 차는 순간 누구라도 살기 위해 이기적이고 무자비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또한 언제 물이 동할는지 모르기 때문에 서로 눈치를 보며 긴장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들은 누가 못에 돌만 던져도 신경을 곤두세웠습니다. 봄날 개구리 한 마리가 뛰어들어도 물이 동한 줄 알고 여기저기서 다이빙을 하였습니다. 그들은 모두 물에 빠진 생쥐처럼 비참한 심정을 느끼며 나와야 했습니다.
베데스다의 이러한 상황은 죄로 인해 병든 인간 사회의 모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은 보이지 않는 경쟁의식으로 인해 점차 이기적이 되어가고 패배의식으로 무기력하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서로에 대한 깊은 불신의 골이 패이고 증오의 불이 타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개개인은 소외감과 함께 육체와 영혼이 깊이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삼십팔 년 된 최고참 병자가 있었습니다. 일, 이 년 병마에 시달리는 것도 힘든 일인데 삼십팔 년 동안 누워 있었으니 그 모습이 어떠했겠습니까? 눈은 초점을 잃고 피부는 상접하여 모습이 몹시 흉했을 것입니다. 오래 누워 있어서 온몸에 욕창이 나고 악취가 풍겼을 것입니다. 세상은 바뀌었지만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조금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는 죽지 못해 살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는 육체만이 아니라 내면도 깊이 병들어 있었습니다. 긴 병에 효자가 없다고 하듯 이제는 누구도 그에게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그의 인생은 점차 꺼져가는 심지와 같았습니다. 이러한 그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이것은 은혜 중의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이 소망이 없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이 소외된 자에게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예수님은 먼저 그 누운 것을 보셨습니다. 보셨다는 것은 그에게 깊은 관심을 가지고 주목하셨다는 뜻입니다. 누군가를 제대로 도우려면 그가 어떤 상태에 있는가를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 고통을 이해하고 함께 나눌 사랑의 교감이 필요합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의 누운 모습이 부담스러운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그를 보시는 예수님의 눈은 따뜻했습니다. 이런 양을 애타게 찾는 선한 목자의 마음이었습니다. 병이 벌써 오랜 줄 아신 예수님은 그가 병으로 얼마나 심한 고통을 겪어왔는가를 아셨습니다. 자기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무기력한 상태에 있음을 아셨습니다. 그가 아무런 희망도 없이 인생을 체념하고 자포자기의 상태에 있음을 아셨습니다. 이러한 그를 향해 네가 낫고자 하느냐고 질문하셨습니다. 얼핏 듣기에는 이상한 질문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에게는 가장 적절한 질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네가 낫고자 하느냐는 질문은 병자 자신이 나음을 받아야 할 사람이라는 자아인식을 시켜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낫고자 하는 희망을 심어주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가 원하기만 하면 나을 수 있다는 믿음을 심어주신 것입니다. 가장 치료하기 힘든 환자는 자신이 병들었는데도 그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고 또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정신병원에 있는 대부분의 환자들은 자기가 아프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치료하기가 힘듭니다. 의사들은 자신이 병자라는 사실을 인정하면 절반은 치료가 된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습관화되고 체질화된 병에서 나음을 받으려면 낫고자 하는 소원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어떤 병에 걸렸을지라도 주님께서는 반드시 고치실 수 있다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께 희망과 믿음만 가진다면 어떤 병도 어떤 한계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낫고자 하느냐? 이 질문은 죄로 인해 깊이 병든 인생들에게 낫고자 하는 희망을 불어 넣어주시는 자비로운 주님의 질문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희망이십니다. 우리의 유한성을 초월하는 영원한 희망입니다. 내가 낫고자 하느냐는 예수님의 질문에 그는 주여 물이 동할 때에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는 낫고 싶다는 표현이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를 도와주셨습니다. 팔 절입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예수님은 그의 손을 잡아 일으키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의지해 자기가 침상을 들고 스스로 걸어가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가 사람을 의존한 채 불평하고 무기력하게 누워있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가 패배주의와 운명주의에 빠져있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가 더 이상 다른 사람에게 부담을 주는 인생으로 살기를 원치 않으셨습니다. 자립적이고 개척적인 인생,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어 주는 복의 근원의 인생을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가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을 들을 때에 팔다리에 힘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일어나 의존심의 돗자리, 불평의 돗자리, 패배와 운명의 돗자리, 무기력의 돗자리를 둘둘 말아들고 당당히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에는 사람을 일으키시고 살리시는 생명력이 있습니다. 참으로 우리의 삶에도 삼십팔 년 된 고질병과 같은 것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희망을 끊고 될 대로 되라는 식의 삶을 살기 쉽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 고질병은 세상이 주는 희망으로는 고칠 수 없습니다. 주님으로부터 오는 희망을 영접해야 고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 모두 이러한 주님의 희망으로 가득 찬 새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주님, 주님만 의지해야 하는데 다른 것들에 의존하고 있음을 깨닫습니다. 이것이 자주 절망에 빠지는 이유인 것을 알았습니다. 주님만 희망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